민간 아파트 분양가가 계속 상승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내 집 마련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공사비 현실화로 인한 추가 인상까지 예상되기에 집값이 앞으로도 쉽게 내려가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지금이 내 집 마련에 적절한 시기라는 평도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런 상황 속에서 합리적인 조건을 갖춘 광주 북구에 위치한 더챔버 스카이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광주 더챔버 스카이는 광주광역시 북구 각화동 삼백팔십 다시 일 번지 일대에 자리하고 있으며 지역주택조합 사업으로 공급됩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까지 올라가는 네 개 동으로 구성되며 총 삼백육십 세대가 함께 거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입주민 편의를 고려하여 근린생활시설도 함께 들어설 예정입니다. 주차 공간은 가구당 일 점 오 대의 비율로 총 오백사십 면이 마련되며 근생시설용 육십 면이 더해져 총 육백 대가 수용 가능합니다. 이는 각 세대가 넉넉하게 주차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강점이 됩니다. 세대 구성은 전용 면적 팔십사 단일 면적으로 총 A, B, C형 세 가지 타입이 준비됩니다. A형은 남향 위주의 배치로 사배판상형 설계를 채택했으며 창이 세면에 걸쳐 있어 채광이 우수하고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이 구조는 맞통풍을 가능하게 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B형과 C형 역시 사배판상형 설계를 유지하면서 각자의 특징을 지니는데요. 특히 C형은 십일자형 대면형 주방을 통해 넉넉한 다이닝 공간을 확보하여 주방 공간의 효율성과 실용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동일 면적 내에서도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여 설계한 점이 눈에 띕니다. 광주 더챔버 스카이의 부대시설은 입주민의 다양한 생활 요구를 고려해 구성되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실내 골프장을 통해 활기 넘치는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고 경로당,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등의 공간이 있어 가족 모두가 다양한 시설을 누릴 수 있습니다. 더불어 어린 자녀의 안전한 등하교를 위한 맘스스테이션과 반려동물 전용 놀이터도 마련되어 있어 가족 구성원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카페테리아와 같은 편의 시설도 함께 제공되어 입주민들이 주거 공간에서 편안하게 여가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광주 더챔버 스카이는 지역주택조합 사업으로 공급되므로 민간 아파트 대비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주택을 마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지역주택조합의 특징을 고려한다면 장단점이 나뉘는 만큼 광주 더챔버 스카이의 영상 내용을 참고하시어 모델하우스 정보나 상담을 진행하시는데 사전 정보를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입지면에서도 편리한 교통망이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서측으로 동광주 아이씨와 무능제이씨가 인접해 있으며 동측으로는 각화 아이씨가 위치해 있어 호남고속도로와 제이순환도로와 같은 광역교통망을 빠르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로는 인근의 홈플러스 등 대형마트가 자리해 있어 일상적인 장보기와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더불어 인근의 농산물 시장이 이전할 예정이라 주차 문제와 혼잡함이 해소된다면 더욱 쾌적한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학군 역시 우수합니다. 도보로 십 분 거리 내에 각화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어 자녀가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근의 동신중, 여중고, 동신고, 여고 등 학군이 잘 구성되어 있으며 무릉도서관과 전남대, 교육대 등 다양한 교육 인프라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에게 매력적인 학세권은 자녀의 학업 환경을 지원하는 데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 주변 자연 환경도 우수합니다. 무등산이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고 무돌길, 체육공원, 군왕봉 트레킹 코스와 같은 힐링 스팟이 많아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인근에는 법무부가 운영하는 법체험 테마파크인 솔로몬파크가 있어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광주광역시 북구는 오 대 자치구 중에서도 인구와 세대수가 가장 많은 지역으로 광주 더챔버 스카이가 위치한 북구 내 각화동 일대는 향후 주거 수요 측면에서도 높은 비전을 갖추고 있습니다. 브랜드 아파트 단지로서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하며 선호도가 높은 국민 타입으로 구성된 구조 덕분에 환금성도 우수합니다. 편리한 교통과 우수한 학군, 생활 인프라뿐 아니라 고급 커뮤니티 시설과 브랜드 가치까지 두루 갖춘 만큼 이번 기회를 주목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광주 더챔버 스카이 소식을 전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